존경하고 사랑하는 한국교회 공동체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미가서 6장 8절은 제가 늘 좋아해서 암송하고 찬송하는 그 구절인데요. 오늘 이영훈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동을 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 교인뿐 아니라 나라의 선량으로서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고 봉사해야 될 사람들이 늘 마음에 새겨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역을 나와서 해간토 방향으로 걷다 보면 한국 기독교 100주년 기념탑이 드러납니다. 인천 시민인 저도 자주 찾지는 않지만 미지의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고난을 감내했던 선교사들의 헌신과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념탑 중앙 상단의 청동상은 바로 1885년 4월 5일 부활절에 인천 제물포항에 상륙해서 한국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아펜젤러 선교사 부부와 언더우드 선교사입니다. 청동상 아래에는 이들이 인천에 상륙한 직후 드린 기도문이 금속판에 새겨져 부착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망의 빗장을 부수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간구하오니 어두움 속에서 억압을 받고 있는 이 한국 백성에게 밝은 빛과 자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은 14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140년 전에 우리 땅에 처음 복음이 전해졌을 때를 생각해보면 참으로 놀랍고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때의 씨앗으로 대한민국을 하나님께로 이끌 수 있었고 또 여러분의 사랑과 헌신으로 자라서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꽃피웠고 세계의 우뚝 선 대한민국이 될 수 있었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교회가 우리 사회에 베풀어 주신 사랑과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구약성서 열왕기 상에 나오는 예언자 엘리야의 신앙을 묵상하곤 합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폭정을 일삼았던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겼던 제사장 850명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준열하게 심판했지만 강한 바람과 그리고 지진, 불속이 아닌 세미한 음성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실존을 인격적으로 만난 엘리야. 다시는 한국 정치에 무속과 주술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치가 자리 잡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야말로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원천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닥친 위기를 극복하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한국교회 공동체의 목사님과 성도님들께서는 엘리야의 목소리로 우리 한국 정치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분열된 한국 사회의 치유를 위해서도 합심해 주십시오. 저도 제가 발딛고 있는 국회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대한민국이 다시금 정의와 평화가 바로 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이 모든 것이 기도보다 앞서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을 지켜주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부활절 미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